자, 앞에 영상 잘 보고 왔어? 우선 이거부터 알아야 돼. 나는 있잖아, 안정적인 1등급 중에서도 이 대단한 스킬과 빨리 푸는 능력을 갖고 있지 않아. 대신에 이 평가원이 측정하는 그 기준에 따라서 나의 뇌를 완벽하게 개조해놨어. 아무튼간 두 번째 바로 가볼게. 뭐냐면 이 목적지 확인과 풀이 설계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문제를 무지성으로 막 와다다다 푸는 게 아니라, 잠깐만, 이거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거 보는 게 낫겠는데? 이거부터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주인공을 분명히 찾을 수 있게 된다. 그리고 구하라는 것을 보니까 결국 이게 필요하겠는데 저게 필요하겠는데 라는 걸 어느 정도는 예상하고 갈 수 있다고. 이런 게 어려운 게 아니야. 왜냐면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그 안에서 데이터가 쌓이게 되거든. 근데 그걸 처음부터 의식하면 할수록 분명히 습관할 수 있다 이거야. 한번 문제를 통해서 바로 보실까 한번? 이번 9월 모의평가의 12번 문제야. 방향만 좀 볼게. 첫째 항이 자연수래. 그러면 A1을 나는 K 정도라고 쓸 수 있겠다. 문제 없죠. 그 다음에 여기 볼래? AN이 홀수인 경우하고 짝수인 경우에 지금 점화식을 다르게 만들고 있지. 즉 식을 두 개로 쪼개놓고 홀수일 땐 여기, 짝수일 땐 여기에 집어넣어서 그 다음 번째 항을 구하라는 거야. 센스 있는 친구들, 진짜 1등급 친구들은 아, 그럼 얘를 2k-1, 얘를 2k 정도라고 문자로 잘 표현해둔다고. 그 다음 여기 볼래? A2 더하기 A4가 40이 되도록 만족하는 이 모든 A1의 값의 합을 구하라. 아무 생각 없이 풀면 어떻게 할 수 있겠니? 아, 첫째 항이 k니까 홀수 짝수 나눠야지. A2가 이렇게 되겠네. 그럼 또 나눠야지, 또 나눠야지. 이렇게 가지치기를 미친 듯이 하겠다고? 이거 말도 안 된단 말이야. 처음부터 주인공이 어떤 건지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야. 그래, 두 번째 항부터 생각해보는 게 어떠냐 이거야. 왜? 여기에서 첫 번째 항 가려면 어차피 뒤로 한 칸만 가면 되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항부터 출발하면 네 번째 항까지는 두 번만 가도 괜찮잖아. 이해되겠어? 봐볼래 한번? 그러면 A 두 번째 항이 당연히 뭐일 수 있는 거야? 홀수일 수도 있고 짝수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걸 그냥 문자로 이렇게 나눠놓자고. 이렇게. 괜찮니? 그럼 홀수일 때는 어디로 넣어야 돼? 여기나 넣어야 되니까 1만큼 더해지면 2k가 되겠네? A 세 번째 항이 말이지. 여기는 어떻게 돼요? A 세 번째 항이 짝수이니까 여기 2 나누면 k가 되겠죠. 근데 여기 볼래? 여기서 네 번째 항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2k가 짝수지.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냥 k가 된다. 끝이네. 여기는 이 k가 자연수니까 짝수가 될 수도 있고 홀수가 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어쩔 수 없이 두 가지로 나눠야 되겠네. 그럼 k를 여기 위에다 집어넣으면 k 더하기 1이 되실 거고요. 여기 밑에다 집어넣으면 2분의 k가 되시겠죠. 그럼 문제 조건에 의해서 두 개 더하면 40이니까 얘하고 얘하고 더하는 거. 아, 여기 있네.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더하는 거, 얘하고 얘하고 더하는 거. 총 세 가지만 생각해주면 그냥 끝. 대신에 k가 뭐가 될 수 있게끔, 자연수가 될 수 있게끔 설정만 해주면 끝난다 이 말이야. 그 다음 내가 a2를 결정한 상태에서 역으로 한 번만 a1의 값을 구하면 끝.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이해됐어? 이걸 생각해보는 건 습관이야. 할 수 있어. 하나만 좀 더 볼까? 자, 그럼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이거 어떻게 되냐면, 자, 이 문제는 이번 10월 모의평가의 15번 문제야. 조금 어렵지. 그래도 똑같아. 어떤 걸 주인공으로 설정할 거냐, 뭐가 더 필요할 거냐, 내가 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시작할 거냐 분명히 생각하고 가자는 얘기야. 자, 보자. 모든 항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아, 그렇구나 생각해주고, 그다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4의 배수다, 4의 배수가 아니다에 따라서 식을 두 개로 쪼갰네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먼저 쓰고 시작하자고. 4k, 여기 4k 빼기 1이요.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문제 없죠. 그럼 이렇게 내가 케이스를 당연히 분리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A3이 지금 A5보다 크대. 비교해야 되겠구나. 그 다음에 문제의 핵심 키워드가 되는 이 부분, A4하고 5를 더했을 때 50하고 60 사이, 그렇게 되는 녀석들을 찾으면 되겠지. 그 다음에 그렇게 되도록 하는 A1의 최대값과 최소값이래. 그럼 목적지 한번 생각해봐. 당연히 A1이 몇 개 있겠어? 여러 개가 당연히 있는 거겠지. 그럼 그 중에 최대 최소 찾아야지 하면 되는데 여기서 주인공을 어떻게 설정할 거냐? 뭐가 먼저일까? 나는 이걸 A4부터 설정하려고 해. 왜? 얘 한 번만 가면 되고 얘 뒤로 한 번만 가면 되는 거지. 선생님 A3으로 가면 앞으로 두 번만 가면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4의 배수냐 아니냐에 따라서 지금 이렇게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막 가지가 엄청 많아질 가능성이 높아. 그럼 봐봐. 하나만 보여주고 이거 마무리 지을게. 그러면 A4가 뭐가 되는? 이렇게 나눠지고 이렇게 되는 상황으로 나눌 수 있겠죠. 그럼 이 4K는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여기다 집어넣어야 돼. 그러면 n에 4를 집어넣어서 A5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A5의 값은 A4니까 얘가 4K 들어가겠죠? 그러면 2K 더하기 얼마? 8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되게 간단해. 그럼 두 개를 더한 게 50하고 64이니까 6K는 8 빼버리면 42하고 52만큼 되겠죠. 그럼 K는 뭐가 돼? 8만큼이 되겠네요. 그럼 8, 4 얘가 32가 되고 24가 되나요? 문제 있을까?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얘도 막 결정할 수 있겠지. 그렇게 A5의 값을 구하는 거야. 이 A5의 값은 하나하나 하나 결정될 거라고. 근데 역으로 만든 A3은 여러 개 나올 수 있어. 왜? 얘 자체가 A4라고 했을 때 A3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경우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가지치기를 한번 해볼 생각을 해야지. 근데 그 녀석은 무조건 뭐보다? A5보단 크다. 이 조건을 만족시키기만 하면 된다. 한 번만 보여주고 마무리할게. 그럼 A3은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생각해볼래? 얘가 지금 32잖아. 그럼 얘가 32예요. 그럼 n의 값이 지금 3이어야 n 더하기 1이 지금 4가 되는 거겠지? 그럼 32에서 6을 빼버려봐. 그럼 26이네. 그럼 2를 이렇게 곱해버리면 얘가 나오면 얘는 뭐가 돼? 52가 된단 말이야. 근데 52가 지금 4의 배수인지 확인해야죠. 맞지? 그럼 얘가 되는 거야. 괜찮아. 이렇게 빨리 할 수 있어야 돼. 여기 6 빼봐요. 그럼 26이지? 그럼 얘 26이야. 26은 4의 배수가 안 돼야 돼. 안 되네. 그럼 얘 둘 다가 된다 이거야. 근데 A5보다 커야 된다고. 근데 A5는 아까 24였는데 아, 둘 다 되네요 라는 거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A3의 값은 뭐하고 뭐? 52하고 26은 되더라. 그럼 이 상태에서 또 A2는 뭐가 될 건데? 얘를 통해서도 뭔가 나눠질 수 있을 거고 얘를 통해서도 뭔가 나눠질 수 있을 거겠지. 그 중에 최대가 뭘까 최소가 뭘까 이런 걸 생각하면 되는 거야. 당연히 밑에 것도 똑같이 반복하시면 돼요. 우리가 오늘 얘기하고 싶었던 건 어떤 걸 주인공으로 생각하고 목적지가 어떻게 되고 풀이가 어떻게 될지를 설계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니까 여기서 마무리 지어볼게요. 이 정도로 분명히 안정적으로 1등급이 되는 친구들은 그냥 풀지 않아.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를 생각하면서 지금 풀게 되거든. 물론 이게 시험장 가면 잘 안 돼. 나도 잘 안 돼. 근데 이걸 노력해보고 연습하는 것과 그냥 무지성으로 가는 건 매우 매우 다르다. 그러니까 접근 자체를 달리하고 연습할 땐 충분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벌써 1등급들은 대부분 다 무의식적으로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라는 것에 지금 두 가지를 다 완성한 거야. 처음에 배운 게 뭐였지? 단원별 배웠던 개념들을 정확하게 사용해서 문제를 풀려고 하는 거. 두 번째는 어떤 거? 목적지가 어떻게 되고 풀이 설계가 어떻게 될지 한 번쯤은 생각하고 가는 거. 이것들을 연습해보는 거야. 의식하면서. 의식하는 게 중요해. 나머지 뒤에 세 개들도 하나씩 얘기해 줄 테니까 그걸 통해서도 우리 연습 계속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아시겠죠?